다음 달 부산으로 이전할 해양수산부 직원들이 머물게 될 관사가 결정됐습니다. 해수부 임시청사와 멀지 않고 교통이 편리한 신축 아파트와 오피스텔로 약 500채의 관사가 마련됩니다. 김유나 기자입니다.
부산 양정동에 위치한 한 아파트. 걸어서 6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있고 부산 도시철도 1호선이 다니는 역세권입니다. 다음 달부터 해양수산부 직원들이 살게 될 가족 관사입니다.
일단 주거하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지역입니다. 교통, 주변에 뭐 인프라라든지 어디로 가기가 쉬워요.
부산시가 4년간 아파트 100채를 지원하기 위해 신축 미분양 아파트 등을 중심으로 후보지를 물색해 최종 이곳을 낙점했습니다. 최근 직원들을 상대로 동호수 추첨과 배정이 모두 끝났고 곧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22군데부터 해서 이렇게 점점 좁혀 나갔는데 기본적으로 가장 첫 번째 전제는 교통편 부분을 많이 좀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까워야 되지 않느냐.
이와 별개로 해수부는 1인 관사 370채를 제공하기 위해 부산진구와 연제구, 동구, 동래구까지 모두 5개 지역에서 오피스텔 13곳을 선정했습니다. 최근 직원들을 상대로 2차 신청까지 마친 상태. 다자녀나 부모를 부양하고 있는 직원, 신입 직원 등이 우선순위로 신청하도록 했는데 임시청사와 가까운 곳일수록 정원이 많았고 신청자도 몰렸습니다. 나머지 300채가량은 개별 계약으로 전세나 월세 일부 또는 이자를 지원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해수부는 다음 달 8일부터 2주 동안 이사를 하고 개청식도 당초보다 일주일 정도 앞당겨 다음 달 23일 진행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